여러분의 비대면 주치 건강 좋은 날, 오늘 송영길 선생님과 함께 한방으로 풀어보고 있는 화병의 주요 질환, 오늘 저희가 주제로 다뤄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하이라이트 시간입니다. 송영길 선생님의 신의 한수입니다. 선생님 공개해 주시죠.
네, 화병의 주요 질환 신의 한 수는요, 치자입니다.
네, 화병을 다스리기 위한 신의 한 수로 치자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지금부터 국내 최대 치자 단지가 있는 고성에서 그 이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이 중요한 화병을 돕는 오늘의 신의 한 수. 특유의 향이 일품인 치자입니다.
치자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서부 경남하고 전라도의 일부분에 지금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농장에 주종으로 있는 것은 거의 다 열매 치자입니다.
조선의 양화소록을 보면 치자는 꽃색이 희고 기름지다. 꽃향기가 맑고 풍부하며 겨울에도 잎이 푸르고 열매를 물들이며 약재로 사용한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고성에선 따뜻한 지역의 특징을 살려 2만여 그루의 치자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법으로 해가지고 약을 쳐가지고 한다는 이런 것은 없이 자신 있게 낼 수도 있고.
동의보감에선 치자가 가슴과 대소장, 위장에 강한 열을 내려주고 속이 타들어가거나 답답한 것을 풀어준다고 합니다.
지금은 겉만 이제 말랐는데 안은 속이 촉촉해요. 자연 건조하기 때문에 한 가을 정도 돼야 이게 다 마를 것 같아요. 좋은 치자는 반질반질 빛 윤기도 나잖아요. 그리고 이제 물을 우렸을 때도 많이 우러나고.
참다가 쌓여 막히는 스트레스, 울체를 풀어주는 데 효과적인 천연약재 치자.
화병의 주요 질환을 위한 신의 한수.
치자로 건강하게 오감을 깨워드리겠습니다.
고성의 햇볕과 해풍을 맞고 자라 더욱 싱그러운 치자나무. 치자 열매엔 사포닌과 그로신이 풍부하고 치자꽃의 향지는 피로회복과 식욕 증진에 효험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먼저 제철 연근으로 만드는 초밥 나갑니다.
초밥에는 두꺼운 것보다는 얇게 해야 밥을 잘 감싸줄 수 있기 때문에.
차가운 성질의 치자와 따뜻한 성질의 연근이 빛나는 치자 연근 초밥. 특히 연근은 진정작용을 해서 신경의 피로를 없애줍니다. 스트레스 해소와 숙면을 돕는다고 하네요. 꿀맛 같은 치자밥. 천연색소로 알려진 치자물을 넣고 밥을 지어주면 윤기가 짜르르르르 찰기만점 치자밥 탄생. 보는 맛까지 쑥 올려주는 영양식단으로 준비해보세요.
해열과 지혈, 소염 등에도 효과가 있다는 치자. 거기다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 튀김이나 전의 느끼한 맛을 줄이고 또 소화장애를 줄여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치자로 만든 찹쌀풀을 익혀 튀겨낸 노란빛 봄맛을 닮은 김부각.
할머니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laughs> 요즘 애들 코로나 때문에 밖으로 못 나가고 하니까 나무젓가락 이런 데 콕 찍어서 먹이 낼 수 있고 같이 애들과 같이 함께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가정에서 누구나 손쉽게 즐길 수 있는 별미 하나 더. 치자 열매로 물들인 밀가루 반죽에 지금 단맛이 매력적인 배추와 무를 넣고 무쳐내면 고소한 맛에 반합니다. 치자로 우린 물은 음식의 색감은 물론 배탈이 나는 것도 막아준다고 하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치자 꽃 추출물을 가지고 이렇게 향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냄새가 굉장히 은은하고.
은은하면서도 멀리 퍼지는 향이 특징인 치자는 뇌 안정과 우울감을 달래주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가까이 하면 좋겠죠. 치자 열매를 우려 차로 마시면 갈증을 해소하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기관지와 코의 건조를 막아주는 데다 강력한 항균 기능이 있어 요즘 같은 때 딱! 한 연구를 보면 황색 염료로 사용되는 치자의 크로세틴과 크로신 성분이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분노를 주관하는 기관인 간 기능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춰주는 치자. 화병의 주요 질환을 위한 신의 한 수 치자로 오늘도 건강한 한 수 색깔 있게 담았습니다. 네, 화면 보는 내내 정말 치자의 노란색과 그리고 치자의 은은한 향이 가득 메워졌던 것 같은데 이 치자가 불면증 해소 그리고 전반적으로 화병에 도움이 많이 되나 봐요.
네, 맞습니다. 방금 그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연근의 어떤 이 연노란 치자 그리고 이 염료로 쓰여지는 이런 그 치자의 성격과처럼 이게 은은하게 이 화를 끄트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허번 부등면이라고 해서 뭔가 마음이 허하고 이게 번이 뭐냐면 이렇게 화끈화끈거린다 이 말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안정이 안 되고 뭔가 두근거리면서 그러면서 잠을 이루기가 힘들 때 그때 이제 치자를 활용합니다. 우리 아나운서님 상사병에 걸린 적이 있으실까요?
뭐 소시적에 그랬죠. 네.
네네.
어떤 한 생각에 꽂혀서 답답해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그럴 때 이제 실질적으로 치자를 활용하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설렘의 답답함도 통한다는 거군요.
한의학적으로는. 네네. 거기다가 이제 청열지제인 이 황열을 배합하면 좀 더 이 상초의 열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더 강화되는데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치자와 황련은 그냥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그래서 은은하게 이때 마음을 안정을 시켜주고 상체의 열을 꺼트려주는 그런 약재로 치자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도 노란 치자차가 준비되어 있는데 향을 먼저 맡아볼게요.
네.
향만 맡아도 정말 은은하고 왜 방향제로 쓰는지 알 것만 같은, 그죠?
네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 집 화장실에도 두고 싶은 그런 향인데요.
네네.
한번 마셔보시겠어요?
아, 제가 마셔봅니까?
네.
네. 상사병을 겪은 적이 있으니까, 예, 제가.
네.
<laughs> 아, 말씀대로 그 화장실에 방향제로 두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뭔가 그 마사지를 받게 되면 그 주는 향도 비슷한 것 같고 그게 전반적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이완을 시켜주죠. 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차로 마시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목 관리도 중요한데 목도 뭔가 은은하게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아, 맞아요. 네, 이런 치자차처럼 가정에서 쉽게 또 화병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그 혈자리를 좀 이렇게 태핑하거나 뭔가 주물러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중에 가장 이 화병에 유익하게 쓸 수 있는, 머리가 아프면서 지끈지끈거리고 그러면서 눈이 많이 피로하고 그럼 전반적으로 열이 좀 달아오를 때 이 눈썹과 귀 사이에 보면 이 태양혈이라고 하는 이 관자놀이에 움푹 들어가 있는 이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혈자리를 좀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 도움이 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신문이라고 하는 우리 한의학적인 심경, 마음과 관련돼 있는 이 신문의 혈자리를 태핑하면서 좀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 좋습니다.
아, 괜찮다.
예, 뭐 괜찮아, 아니면 뭐 문제 없어, 아니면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이 태핑을 해주는 게 굉장히 그 화병 치료에 그리고 불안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
네. 네, 잘 될 거야. 네. 네.
그보다 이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의 내에서 이 전전두엽의 어떤 대뇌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안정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심리적으로 대뇌 변연계를 안정을 시켜주기 때문에 복식호흡을 통해서 이 전전두엽을 이완시켜주는 이런 요법이 또 필요하겠습니다.
네. 뭔가 이제 굳어 있을 때 이완하기 위해서 항상 호흡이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복식 호흡 기억하시고, 그리고 알려주신 혈자리 이 부분과 그리고 여기 누르는 거 있었죠. 혈자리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앞서 화병을 이겨내기 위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치자까지 송영길 선생님께서 신의 한 수 전해주셨습니다.